이 시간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전도서는 구약의 지혜 문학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잠언과 같이 많은 분들이 지혜가 무엇인지 또 어떤 통찰력을 얻기 위해서 이 전도서를 읽기를 시도하죠. 그런데 막상 이 전도서를 읽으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바로 헛됨이기 때문입니다. 일 장 일 절의 저자의 소개와 마지막 부분의 결론을 제외하면 일 장 이 절부터 헛됨으로 시작해서 십이 장 팔 절에 헛됨으로 마칩니다. 이 전도서의 내용을 이 헛됨이라는 내용으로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내용을 봐도요, 헛되다, 바람 잡는 것 같다, 무익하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등 반복적으로 인생의 모든 노력과 가치들이 무의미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헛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 헤벨은 구약 성경의 절반가량이 이 전도서에 적혔는데요. 그 뜻을 살펴보면 연기, 바람, 수수께끼 등의 의미를 가집니다. 인생이 누구에게나 바람처럼 잡히지 않고 수수께끼 같다는 것입니다. 또한 인생이 연기처럼 일시적이고 찰나 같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신자에게서나 비신자에게나 모두 동일합니다. 누구에게나 시간은 쏜살같이 빠르게 지나가고 또 교회 안에 있는 성도나 세상 사람들이나 똑같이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하지 못합니다. 왜 우리에게 어려움과 죽음, 고난이 찾아오는지 알지 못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예배를 잘 드리는데 왜 어려움이 닥치는지, 왜 좋은 일을 하고 선한 사람에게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지, 또 왜 악한 사람이 승승장구하는지 다 알지 못하죠. 이처럼 수수께끼 같기에 인생의 모든 것이 헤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도서를 기록한 이 전도자조차도 자신의 수고도 헤벨이요, 심지어는 자신의 지혜조차도 헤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전도서의 말씀을 대변하, 대변하는 시편 말씀이 있는데요. 백삼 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 알지 못하거니와. 아멘. 이 시편의 기자 또한 인생이 풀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꽃이 피는 순간 그 잠깐 아름답게 빛나는 것 같지만 큰 바람이 휘몰아치면 꺾여 없어지고 그 자리에 언제 있었는지조차 알 수 없듯이 덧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헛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가 시간 안에 있는 유한한 존재이며 우리에게 죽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들은 죽음 앞에서 끝나고 사라집니다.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벌어도 죽을 때 들고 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수고해도 그 수고는 세월이 지나가면 잊혀지고 사라져 버립니다. 시간과 죽음 안에 있는 인간이기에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는 인생이 헛된 것뿐이지만 이 전도자의 말에, 말을 주의 깊게 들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때 우리는 이 수수께끼 같고 바람 같은 인생 속에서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로서 참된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해 아래 인생이 아닌 해 밖의 인생이 있음을 알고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같이 말씀을 살펴볼 때 깨닫는 지혜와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수수께끼같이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참된 사람의 본분을 지키며 살아가시는 대구동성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전도서의 결론 부분입니다. 신학자 데이비드 깁슨은 이 결론 부분이 전도서의 미니 주석이다, 핵심 부분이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아멘. 먼저 전도자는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통해 자신의 말의 진정성을 강조합니다. 전도자라는 히브리어 코헬렛은 사람을 모으는 자 혹은 모임을 의미합니다. 사람을 모아서 가르치는 사람이기에 우리나라 말로 전도자 혹은 설교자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혜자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백성들을 가르쳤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연구하였습니다. 이 가르치고 묵상하고 연구했다는 것은 단순히 책상에 앉아 지식적으로 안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연구하며 살아냄으로 깨우쳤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전도서 이 장을 보게 되면 전도자는 인생의 의미가 즐거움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술을 마셔보기도 하고 사업을 크게 벌여보기도 하였습니다. 또 많은 것들을 소유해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것들을 경험한 후에 이 모든 것이 헛되고 무익함인 줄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접 살아냄으로 그 말씀이 과연 그러한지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 지혜와 경험으로 많은 잠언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십 절 후반절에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름다운 말은 문자적으로 기쁨의 말, 즐거움의 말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듣기 좋기 위해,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즐거워하여와 오늘 말씀의 이 기쁨의 말이 동일한 말입니다. 모든 것을 연구하고 경험한 끝에 우리를 참으로 기쁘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즐거움과 다릅니다. 전도자는 우리 인생의 즐거움조차 헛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줄 수 있기에 그렇기에 힘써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된 기쁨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 하기를 힘쓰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전도자는 십 절에 이 지혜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으니 이것을 기록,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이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아멘. 아멘. 전도자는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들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찌르는 채찍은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끝이 날카로운 막대를 의미하는데요. 이 막대는 가축들을 몰 때 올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해 찌르는 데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말씀이 찌르는 채찍과 같다, 막대기와 같다라는 것은 지혜자들이 전하는 말씀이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교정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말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까지 찔러 자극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활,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을 깨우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고꾸라지고 변화를 받았습니다. 어거스틴도 마틴 루터도 한 말씀이 그들의 십 년 가운데 들어가자 그들의 인생이 온전히 완벽하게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있습니다. 말씀은 살아있기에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잘 박힌 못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잘 박힌 못과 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엔 힘이 들 수 있지만, 하지만 일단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해줍니다. 왜 지혜자들과 이 스승의 말씀들의 능력이 있는지 그 이유 또한 알 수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 끝에 다 한 목자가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한 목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팔십 편에도 하나님을 목자로서 소개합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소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의 여러 성경에서 하나님을 목자로 표현하는데요. 오늘 이 전도서에서도 그러한 것입니다. 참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돌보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지혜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십이 절 말씀에 내 아들아, 이 아, 말씀들로부터 가르침을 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세상에 많은 책들을 만드는 일에는 끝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지식과 많은 정보들이 책으로서 우리에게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끝이 없고 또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죠. 그러나 지금 전도자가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가르침이기에 참된 지혜이기에 다른 지혜를 찾기 위해서 허지, 허비하지 말고 이 말씀을 붙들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일은 모든 것이 헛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올바른 길로 가는 최선의 방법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헤벨, 잠시 잠깐 지나가는 바람 같고 이해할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을지라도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참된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 기울일 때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드실 수 있는 대구동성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말씀, 귀 기울여야 할 지혜가 무엇일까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전도자가 전도서를 한 문장으로 결론 맺어 정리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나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전도자는 앞에 이야기한 것들을 다 들었으니 하며 결론을 내립니다. 이 모든 전도서의 내용을 결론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전도자가 경험한 수많은 허물을 통해서 깨달은 진리였습니다. 그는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본분이라는 말은 전부, 완전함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에게 있어서 인생의 전부이며 인생의 완전해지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그분의 말씀 앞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진정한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이 없는 목적, 하나님과 무관한 모든 것이 헛되고 무의미하다는 것을 전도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아들이 참 자유분방하고 모험심이 강한데요. 지금도 그렇지만 이 세 살 때쯤에 큰 대형마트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 마트에 들어서면은 엄마와 아빠의 손을 뿌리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앞으로 쌩 달려나갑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걱정돼서 하루는 이 마트에 갔을 때, 이 쫓아갔을 때 한번 숨어서 어떠한가 한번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그럼 얘가 엄마 아빠가 안 보이니까 좀 울면서 좀 찾아다니며 부모를 찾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한 번 정도 울려는 것 같다가도 쫄쫄 다른 곳으로 막 돌아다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에게도 오직 엄마만이 필요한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냐? 바로 잠들기 전입니다. 이 잠들기 전에는 이 아이에게 엄마가 전부입니다. 아빠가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엄마가 그날 없으면 그날 잠은 다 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가 자기 세상인 마냥 뛰어다니는 것 같지만 항상 부모의 보호 아래 있죠. 그리고 결국 아이가 엄마 품에 있어서 잠이 들고 만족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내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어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라는 것이죠. 이것을 믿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도자는 이 십사 절에 왜 하나님을 경외하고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이 한글 성경에는 없지만 원문에는 이 구절 앞에 히브리어 키라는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이 키는 그러므로, 왜냐하면, 결국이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명령을 지켜야 하는 이유, 이것이 사람의 본분인 이유는 왜냐하면 하나님의 최후 심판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행위에 대하여 선악간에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이 땅에서의 삶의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전도자는 우리에게 죽음이 또 다른 또 끝이 있음을 이야기하며 이 전도서를 마칩니다. 이것은 경고인 동시에 참된 지혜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찰나 같고 수수께끼 같은 것은 우리에게 죽음이 있고 끝이 있기 때문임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과 수고는 정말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때, 이해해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죄가 들어옴으로 모든 인류가 헛됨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이기심으로 헛됨을 소망으로 바꾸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삶의 끝이 있음을 아는 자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동시에 그 끝에 새로운 삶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 천국이 있기에 헛됨 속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지혜이요 사람의 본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그 명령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 본분대로 지키지 않는다면 세상의 끝도 알지 못하고 그 끝 후에 있을 일에 대해서도 모르기 때문에 그 인생 전부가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도자가 말하는 그 참된 지혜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끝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를 몸부림치며 헛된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그것에 넘어지지 않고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이 땅의 삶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준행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죽음에 대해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사는 데 도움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죽음이 있고 끝이 있음을 아는 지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합니다. 전도서의 전도자는 세상을 헛되고 허무하게 만드는 것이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헛됨이 아닌 소망을 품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참된 지혜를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따라 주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헛된 인생이 아닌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헛됨 속에서 휘둘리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함으로 세상의 헛된 속에서 참된 사람의 본분을 지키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대구동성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